마스터 가는 게 그나마 지금 점수를 좀 갑자기 퍼줘서 나도 가속이 붙은 거지. 근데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올라오면 안 될 애들이 올라올 거란 말이지 또. 나도 닉네임을 저렇게 일본어로 해놓을까? 일본어로 하면은 저 검색을 못 하잖아. 인게임 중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걸로 해놓을 걸 그랬다.
미니언 생성까지
뭐야 이거. 아, 이거 최악이에요. 숟가락이 킬 먹었어. 숟가락이 먹으면 무조건 집 가겠다고 이렇게 난동을 피운다고요. 또라이 새끼 하나 걸렸네. 그래, 차라리 서포터가 살짝 돌아있어야 원딜이 이제 길을 못 펴지. 이게 점멸 쓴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존마탱.
너무
얘 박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점멸이 있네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네 나 한 대도 못 때렸지? 나 처형이거든?
학살 중 처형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킨드가 여기 나타났잖아. 이게 되게 기분 나쁜 동선, 킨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짬 처리하러 왔는데 이게 먹을 캠프도 없고 이미 상황 종료. 이러면 나는 칼부 골렘 독시 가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잘했다 또라이. 간다. 개인적으로 저렇게 약간 정신 나가 있는 애들? 막 좋아하지 않습니다. 야, 한 대만 더 때리지. 뇌 구조상 저렇게 떠들면서 게임을 집중할 수가 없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제라스 좀 하는 사람 같은데? 스킬 샷이? 네가 잡어. 나 줄라고? 나 줄라고 마지막 다 비껴나간 거야? 야, 이 사람 타짜다. 아니, 막발을 남겨놨어. 후방 조금만 까보자, 우리. 육충이거든, 이거? 조금이 아니라 다 까자, 이거. 여기, 여기 겠다, 킨드. 잘 버텨. 사실 핑을 정글이 안 쳐줘도 어느 정도는 상대 정글 위치를 알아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캠프를 장악하고 있잖아? 그리고 이쪽 와드가 다 돼 있어. 그러면은 상대 정글 어디 있겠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정글의 위치? 지구과학 하면 배우죠. 그 태풍의 진행 방향에 따른 이제 위험 반원, 그 정도로 이제 어느 정도의 특정은 해야 된단 말이야. 상-, 정글의 위치나 로밍 다닌 서폿 미드의 위치를. 그리고 이거 싹 다 철거해버려 그냥. 비켜. 아, 아, 왜 그래? 이 새끼가 맞짱 뜨자고? 이거는 미니언 이것만 있어도 밀 수가 없겠네요. 빼자. 살 사람은 살자, 나루야. 또 도전네, 저 조울증 환자 저거. 야, 킨드가 그래도 용하네. 진짜 그냥 에이아이처럼 하고 있어. 보통 이 정도 기울어져 버리고 이제 아이너 차이나고 이래버리면 그냥 막 봤거든? 아니, 잡아버렸어? 저 봐, 제라스가 좀 한다니까, 저 사람? 야, 다음 궁행 우리 같이 죽이자. 아니, 다음 궁이 없구나. 사실상 카서스 제라스면 이게 이론상 이게 살기가 힘듭니다. 한 놈 빼고 줍시다.
그래, 너 그렇게 말 많은데 어, 욕 한 번 안 했겠니? 한 번만 걸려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보여요. 이건 몰랐지. 응?
퍼스트 블러드.
이게 bottom 폭격기에, 어? 극의에 다다른 자의 크랙 플레이야 임마. 근데 이거 안 도와주는 거는 진짜 이거는 어쩌라는 거야 게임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인베 때 그냥 내가 이거 먹어도 되는 거를 이거 해주는 거거든? 그 혼자 남겨지면 저렇게 견제를 온단 말이야. 야 룰루야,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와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다 잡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못 따네.
적을 처치.
하고 하면서 따버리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속박 걸리지 않나? 이게 원래 이렇게 어지럽게 갈 게임이 아닌데 이 룰루가 라인 붙은 것 때문에 이게 그 스노우볼이 여기까지 구르는 거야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패권 다툼에서 승리했다. 캠프 꼬라지 마, 하랑팀. 여기
처치했습니다.
또 내가 이런 개싸움 특화지. 오랜 심해 생활로 인해서 비합리적인 부당한 싸움 전문이에요. 둘이 맞짱 뜨면 질 텐데 젤리가.
승진입니다.
게임 참 희한하게 하네 상대도. 가짜는 라인 swap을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졌어. 그거 왜 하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뭐야, 바이 화났다. 그래, 패권 다툼에서 졌으면 꼬리 내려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예예. 띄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띄우면 터져요. 바이가 화난 이유는 그걸 거야 아마. 카서스가 망했는데 왜 저렇게 됐느냐. 소규모 교전은 우리가 좋거든요. 이 룰루가 초반에 진짜 사기pick이란 말이야. 근데 흐웨이? 바이? 사실 막 디피에스가 초반부터 막 뿜어져 나오는 픽은 또 아니란 말이지. 쟤네도 이제 맞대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벽을 딱 막어. 아니 룰루야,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잘했어. 내가 롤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딱 정황상 보면은 칭찬 같거든요? 근데 이게 왜 칭찬으로 안 들리죠? 롤을 너무 많이 했어. 야야야. 얘라 이거나 먹어라 자식아. 마지막 순간이었구나. 바이가 세 표 나왔는데 바이가 안 누르고 있었는데 바이가 죽으려고 하니까 찬성 찬성. 요네 잘했고 룰루는 초반에는 진짜 빡쳤지만 잘했으니까 준다. 하지만 이것도 준다. 야, 오른이 무슨 선제공격을 들었어? 카밀 상대로? bottom gank을 좀 많이 가서 애쉬 선수 묵언수행을 깨주도록 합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쭉 들어가 그냥. 스카너라 맞대진 않겠죠? 보통 밥뽑기 하다 좀 많이 까다로운 상황은 삼 렙을 제때 못 찍는 거고 이제 그 전에 꼬장 맞는 건데, 스카너면 그거를 점멸을 쓸 필요가 있었을까?
적에게
아, 이게 그냥 평타로 마무리될 줄 알고 마지막 Q를 그냥 안 썼거든? 저거 사실 그냥 잡았으면 끝나는 건데 원래는 지금 딱 타이밍에 bottom을 또 갔어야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쉽구만.
저거까지? 오케이. 지금 어느 정도 메꿨어, 이런. 아, 그렇지. 유충 세 개 챙겼고, 캠프 무리 없고. 점멸이 또 도네? Q 되냐? 뭐야? 아니, 어떻게 오른이 카밀을 피를 몰아붙였지? 그래, 끝까지 좀 싸워라. 아니, 아니 어떻게 저렇게 객살을 당하냐? 원딜이? 그래, 또 참았네. 턴이 길다. 얘 잡아 잡아. 궁. 점멸도 있잖아. 다 니 거야, 카이사야. 그렇지. 상대가 이거 턴을 좀 길게 썼죠? 상대도 조금은 마음이 급하단 소리지. 맛있겠다. 되게 오른을 공격적으로 잘 쓰나 보네. 아, 이거 앞에 스카너 놓고 패는 거 되게 싫으네. 고립시켜. 마물. 어?
어우, 저거 세라핀 진짜 겁나 귀찮네. 아니, 제이스면 무슨 뱀 모드 하는 것 같아. 날아오는 게 너무 많아. 야, 카이사야, 너 죽으면. 그렇지. 우리 팀이 다 그건데? 각자 다 잘해, 포지션이. 주도권이 좀 먼저 있다고 해야 되나, 항상? 그리고 조합도 이제 상체가 든든해가지고 오른이랑 갈리오라 갖고. 이거 선제공격 오른 좋은가? 와, 돈 진짜 많이 벌었네? 이게 어떻게 되지? 라이너가 이렇게 처맞고 있는 거 보면 막 한숨부터 나거든? 근데 이렇게 이기고 있으니까 좀 든든하구만. 애쉬가 너무 프리 딜 아니었나 방금? 아, 저기 안 죽어? 이거는 흔치 않은 빌드지만 리안드를 가야 돼요. 이게 지금 벌써 강심이 삼백 스택이야. 오케이. 전박까지. 타워를 빨리 깨줘야 될 것 같은데? 탈진! 아니, 미니언이 거기서 올 리가 없잖아, 친구야. 카밀 이 와중에 사이드 하겠답시고 안 와갖고 아마 상륙 좀 먹고 있겠다. 카밀 당선될 것 같은데? 좀 써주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이 점사해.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지? 양팀 조합이 다 이래가지고 한타가 참 화려하네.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아 오지마.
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지마. 오지 말랬잖아. 죽여 죽여. 일 데스 더 시켜. 까비. 다 잘했다. 구십이 점 단 팔 점. 아주 이상적인 팀 데미지 그래프죠? 이 판 이렇게 게임이 쉬웠으면 단판 얼마나 힘들고.
네가 없이는 난 안 될 것 같아. 다시 생각나. 다시 찾게.